떡국 한 그릇, 칼국수 한 그릇만 봐도 가슴이 철렁하시죠? 당뇨 있으면 무조건 끊어야 하는 음식 1순위라고 다들 믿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잠깐만요. 많은 분들이 평생 참고 버티면서 가족들 앞에서 눈치 보며 국물만 떠먹고 계시는데 사실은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떡국 앞에서 숟가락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면서 결국 떡은 다 남기고 미안해 하시는 분 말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같은 떡국을 먹어도 어떤 분은 혈당이 180까지 치솟는데 어떤 분은 130 근처에서 멈춘다는 겁니다. 이 엄청난 차이를 만든 건 떡의 양도 아니고 국물의 짠맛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채소 한 줌이었어요. 그것도 아주 평범한 채소들이요. 브로콜리, 오이, 부추 같은 것들 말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떡이나 면만 줄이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중요한 건 먹는 순서와 조합이었다는 겁니다. 어떤 채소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같은 떡국이라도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 반전 이야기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앞으로 명절 때마다 떡국 앞에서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은 어디세요? 지역마다 떡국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니까 댓글로 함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명절마다 이런 풍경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온 가족이 둘러앉은 식탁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국이 담겨 나오는데 정작 본인만 떡은 다 남기고 국물만 조금씩 떠먹으면서 미안해하는 모습 말이에요. 저도 30년간 당뇨 식습관을 연구하면서 그런 분들을 정말 셀 수 없이 봤습니다. 얼마 전에도 67세 박영호 님이 딱 그러셨어요. 명절 아침에 며느리가 정성스럽게 끓여준 떡국이 나왔는데 가족들은 모두 맛있다고 하면서 한 그릇씩 비우는데 박영호 님만 멀찍이 떨어져서 떡은 건드리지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며느리가 왜 안 드시냐고 물어보니까 당뇨 때문에 못 먹는다고 하시면서 표정이 정말 우울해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박영호 님이 제가 알려드린 작은 변화 하나를 실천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뭘 하셨는지 아세요? 떡과 면을 절반으로 줄이는 대신에 브로콜리와 오이, 부추를 먼저 먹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떡국 먹기 10분 전에 브로콜리 몇 송이랑 오이 반 개 정도를 꼭꼭 씹어서 드시고 그 다음에 떡국을 평소보다 천천히 드셨어요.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불과 일주일 만에 식후 혈당이 190에서 150으로 40이나 내려간 거예요. 박영호님 본인도 깜짝 놀라셨죠.
그동안 10년 넘게 떡국은 쳐다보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앉아서 드실 수 있게 되신 거예요. 또 다른 분도 계셨어요. 72세 최순자님인데요. 이분은 정말 극단적이셨어요. 떡국이나 칼국수가 나오면 아예 밥상을 피하셨거든요. 가족들이 모여서 먹는 자리에서도 혼자 따로 현미밥에 나물만 드시고 계셨는데 가족들이 볼 때 너무 안쓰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최순자 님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써보신 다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칼국수 먹기 전에 양배추와 숙주를 듬뿍 넣어서 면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식사 전에 오이 한 개를 꼭꼭 씹어서 먹는 방식으로 바꾸신 거예요. 그랬더니 식후 혈당이 200 넘게 나오던 게 140 정도로 안정이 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 안 드세요? 당뇨가 있으면 무조건 끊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음식들을 어떻게 이렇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여기에 핵심이 숨어 있어요. 당뇨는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조합을 바꾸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지금까지 모르셨던 혈당을 안정시키는 채소 조합의 과학적 근거를 정확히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 떡국과 칼국수를 먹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습관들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릴게요. 세 번째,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상 속에서 떡국과 칼국수가 왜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안전하게 바꿀 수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떡국과 칼국수가 위험해지는 진짜 이유와 혈당을 안정시키는 기본 채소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어요. 먼저 왜 떡국과 칼국수가 이렇게 혈당을 급상승시키는지부터 알아야 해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부드러운 식감 때문입니다. 뜨거운 국물에 불린 떡이나 면은 씹는 횟수를 현저히 줄여서 소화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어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부드러운 탄수화물은 딱딱한 탄수화물에 비해 식후 혈당 상승 속도가 2배에서 3배까지 빨랐다고 나와 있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까? 69세 이정수님은 평소에 칼국수를 정말 좋아하셨는데 먹을 때마다 10분도 안 되어서 한 그릇을 다 비우곤 하셨어요. 그런데 그날은 유독 혈당이 220까지 치솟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부드러운 면을 빨리 삼키면서 씹는 시간이 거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실천하실 방법은 먹기 전에 반드시 채소를 먼저 섭취해서 흡수 속도를 늦추고 식사 시간을 15분 이상으로 늘리는 거예요.
다만 주의할 점은 공복에 떡국이나 칼국수를 절대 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떡국이나 칼국수 드실 때 보통 얼마나 걸리시나요? 이제 혈당을 안정시키는 핵심 채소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어요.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이 혈당 변동성을 20에서 30% 정도 줄여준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나왔어요. 62세 김명자님 사례를 들어보세요. 이분은 떡국만 먹으면 혈당이 200 넘게 나오는 게 일상이었는데 식사 10분 전에 브로콜리 45송이를 먼저 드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같은 양의 떡국을 먹어도 식후 혈당이 150 정도에서 멈추더라고요. 실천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브로콜리를 3분에서 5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올리브유 한 스푼과 함께 드시면 돼요. 다만 너무 오래 익히면 중요한 성분들이 파괴되니까 주의하세요. 브로콜리를 평소에 어떻게 드시고 계세요? 두 번째 핵심 채소는 오이예요. 오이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하면서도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는 완벽한 채소거든요. 국립농업과학원에서 진행한 실험 데이터를 보면 식사 전에 오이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식후 혈당 상승을 20%에서 30% 정도 감소시킨 사례들이 여러 번 보고되었어요. 70세 윤재호님의 경우를 보세요. 이분은 떡국을 정말 좋아하셨는데 떡국 먹기 전에 오이 한 개만 천천히 씹어서 드셔도 포만감이 생겨서 자연스럽게 떡 양이 절반으로 줄더라고요. 그 결과 식후 혈당이 180에서 140으로 떨어진 거예요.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식사 10분 전에 오이 한 개를 껍질째 생으로 드시면 돼요. 껍질에 식이섬유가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오이는 평소에 자주 드시는 편이세요? 세 번째는 부추예요. 부추에는 황화합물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에 정말 큰 도움을 줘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부추의 항염 성분이 혈관 건강 개선에도 상당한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여러 차례 나왔어요. 74세 장미숙님은 평소 떡국을 끓일 때 부추를 듬뿍 넣기 시작하셨어요.
그랬더니 속도 훨씬 편하고 혈당도 덜 올라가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전에는 떡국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도 170 넘게 나왔는데 부추를 넣고 나서는 140 정도에서 안정이 되신 거예요. 실천하는 방법은 떡이나 면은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부추는 평소에 2배에서 3배 정도 넣어서 드시면 돼요. 다만 부추를 너무 노릇하게 볶는 건 피하셔야 해요. 가능하면 생에 가깝게 섭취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떡국에 부추 넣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로는 양파도 정말 좋아요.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내분비내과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도 양파 성분이 식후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65세 한정수님은 떡국에 양파를 듬뿍 넣어서 드시기 시작한 후에 혈당이 30 정도 떨어지는 효과를 보셨어요. 양파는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서 넣으시면 단맛도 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다섯 번째는 무청이에요. 무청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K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면서 동시에 혈당 상승도 억제해줘요. 농촌진흥청 연구 자료에 따르면 무청의 식이섬유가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현저히 늦춘다고 보고되어 있어요. 실제로 68세 박정혜 님은 칼국수에 무청을 한 움큼씩 넣어서 드신 후에 식후 혈당이 안정되는 경험을 하셨어요. 이제 실전에서 더 효과적인 채소 조합들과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떡국과 칼국수를 안전하게 만드는 실전 채소 조합과 절대 피해야 할 습관들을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어요. 먼저 양배추부터 말씀드릴게요. 양배추는 위 점막을 보호해주면서 동시에 포만감을 높여서 탄수화물 흡수를 자연스럽게 늦춰주는 역할을 해요. 다만 너무 오래 익히면 중요한 성분들이 손실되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식사 10분 전에 손바닥 크기만큼 생양배추를 꼭꼭 씹어서 드시는 거예요. 63세 이영자님은 이 방법으로 떡국 먹을 때 혈당이 25 정도 떨어지는 효과를 보셨어요. 양배추는 어떤 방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편하신가요? 두 번째는 청경채예요. 청경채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해주는 동시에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줘요.
하지만 오래 끓이면 영양소 손실이 크니까 주의하세요. 칼국수 끓일 때 마지막 단계에서 청경채를 넣고 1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돼요. 71세 김철수님은 이렇게 하신 후에 칼국수 먹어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더라고 하셨어요. 칼국수에 청경채 넣어보신 분 계신가요? 세 번째는 숙주예요. 숙주는 면 대체 효과가 정말 뛰어나서 탄수화물량을 대폭 줄일 수 있는 완벽한 식재료거든요. 다만 뚜껑을 덮고 너무 오래 익히면 아삭한 식감이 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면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숙주 2줌 정도를 넣는 구성으로 조리하시면 돼요. 66세 조순희님은 이 방법으로 칼국수를 드신 후에 배부름이 훨씬 오래 지속되면서 혈당도 안정되는 경험을 하셨어요. 숙주 넣었더니 배부름이 더 오래 가던 경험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버섯류예요. 느타리버섯이나 표고버섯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감칠맛도 있어서 소금 사용량을 자연스럽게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다만 기름에 튀기듯 볶는 조리법은 절대 피하세요. 표고버섯이나 느타리버섯을 듬뿍 넣어서 씹는 시간을 늘리시면 혈당 상승도 자연스럽게 억제돼요. 69세 서미영님은 떡국에 버섯을 한 움큼씩 넣어서 드신 후에 식후 혈당이 35 정도 떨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셨어요. 버섯 종류 중에서 어떤 걸 가장 자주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콩나물이에요. 콩나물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동시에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하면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시켜줘요. 칼국수에 콩나물을 넣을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을 정도로만 익히세요. 64세 최영수님은 콩나물 넣은 칼국수를 드신 후에 혈당이 현저히 안정되는 효과를 보셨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절대 피해야 할 음식과 습관들이에요. 먼저 감자, 고구마, 단호박 같은 것들은 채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탄수화물 폭탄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떡국이나 칼국수에 넣으면 혈당이 더 올라가니까 절대 피하셔야 해요. 특히 공복에 떡국이나 칼국수를 드시는 건 정말 위험해요. 또 국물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가장 효과적인 실천 방법은 면이나 떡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채소를 2배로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15분 이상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평소에 어떤 습관이 가장 고치기 어려우신가요? 오늘 핵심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면 이거예요. 떡국과 칼국수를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같이 먹는 것을 바꾸는 거라는 점이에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이 뭐였냐면 떡이나 면만 줄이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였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은 완전히 달라요. 식사 순서를 바꾸고 혈당을 잡아주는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떡이나 면을 절반으로 줄여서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브로콜리, 오이, 부추, 양배추, 숙주 같은 혈당 조절 채소들을 적절히 조합해서 함께 드시는 것이 핵심이에요. 만약 잘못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서 눈의 망막, 신장, 신경, 뇌혈관까지 서서히 손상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같은 떡국이라도 혈당 상승을 30%에서 50%까지 대폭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서 이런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은 모두 혈당이 안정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떡국이나 칼국수 먹기 전에 오이 또는 양배추 한 줌을 먼저 드세요. 이것만 해도 혈당 상승을 20% 이상 줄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떡이나 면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브로콜리나 부추 같은 채소를 두 배로 늘려보세요. 세 번째, 식사 시간을 최소 15분 이상으로 늘려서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쉽고 즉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이에요. 떡국이나 칼국수 먹기 전에 오이 또는 양배추 한 줌 먼저 먹기. 이 방법이 정말 빠르고 효과적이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떡국 말고도 겨울철에 당뇨분들이 가장 불안해하시는 음식 세 가지를 다뤄볼 거예요. 바로 팥죽, 호떡, 그리고 군고구마인데요. 이것들도 완전히 끊지 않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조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특히 팥죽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품이라고 착각하고 계시는데 사실은 혈당을 정말 급격히 올리는 위험한 음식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떡국이나 칼국수 드실 때 가장 고민되는 점이 뭔가요? 혈당이 걱정되시는 건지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못 먹는 게 서운하신 건지 아니면 맛을 포기하는 게 아쉬우신 건지 댓글로 자세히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다음 콘텐츠에 꼭 반영해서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게요.